안녕하세요. 오늘은 건대의 플레이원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, 여기 이제 다른 기계는 다 사라지고 운칠기삼이라는 랜덤박스만 남았어요. 랜덤박스 기계가 한 15개 있는 것 같은데 출구통이 조금씩 달라요. 그래서 가장 무난한 출구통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5,000원짜리를 넣고 해볼게요. 5,000원짜리가 한 번 보너스가 있네요. 6번 채워졌죠? 어디 보자. 일단 얘부터 한번 잡아볼게요. 아, 여기쯤에서 놔버리는 것 같은데, 그렇다면 잡긴 잡아요. 잡아서 이렇게 보이시죠? 떨궈버려요. 이렇게 놔버려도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디 보자. 이렇게 잡는 건 되게 야무지게 이렇게 잡고, 이런 건 탑을 만들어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요. 잡는 건 잘 잡는다는 걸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. 이렇게 벌려도 잡죠? 근데 뭔가 랜덤하게 던지는 것 같아요. 잡긴 일단 다 잡습니다. 이렇게 끄집어서까지. 얘는 이제 한번 밀어서 될 것 같기도 한데요. 즐거운 결과를 보기 위해 5,000원을, 제 소중한 5,000원을 한번 더 투자해 보겠습니다. 밀기를 하려면 어떻게 될까? 요만큼만 해서, 요 방법은 되네요. 뭔가 뿌듯. 이게 탑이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믿고, 계속 해볼게요. 이게 그래도, 잘 잡는 게 중요하기는 해요. 여기 보니까.
오, 그래도 잘 가져갈 때도 있고 잘 들어가면 그냥 이렇게 놨으면 이걸 한번 집어볼까요? 여기서는 놓는 건 어떻게 할지? 아, 이러면 일단 두 개가 나왔으니까 두 개의 결과를 한번 볼게요. 랜덤 박스 하나는 <laughs> 토마토 삭스? 토마토라는 회사에서 만든 되게 따뜻할 것 같은 양말이에요. 그래도 당장 쓸 수는 있겠어요. 열쇠는 아니네요. 열쇠가 나와야 좀 콘텐츠가 되는 걸까요? 얘는 뭐냐? 얘는 이어폰이에요. 색깔 예쁘네요. inner ear 이어폰이라고 써 있습니다. 출구통 모양이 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. 이건 도전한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딱 봐도 좀 잘 안 되게 생겨서. 근데 전 확률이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과감하게 10,000원을 넣고 12번을 해볼게요. 일단 가까운 거부터 건드려 봅니다. 어? 이런 식이야? 이렇게까지 잘 가, 아! 아!
어,
이런 짓을 한번 좀 해야겠네요. 시간 동안. 그러니까 완벽하게 잘 안 잡히는 게 여기선 전략일 수도 있겠습니다. 오, 나름 재밌어. 얘도
근데 지금 제가 있어서 다행이다.
해서 집어볼게요. 이렇게 잘 가져간단 말이야. 그러면 이렇게 도로에서 떨어뜨려. 그리고 얘도, 아, 얘는 안 떨어지는구나. 오케이. 얘는 안 떨어진단 말이지. 그러면 얘네를 갖고 와. 10,000원어치를 넣었으니까 설계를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. 또 집긴 잘 집어요. 이거는 이렇게 올려서, 얘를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잡으면? 아, 이렇게 돼버리는구나. 좋아. 그러면 여기를 건드려 볼게요. 여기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냐. 리터치. 여기를 건드려 볼게요. 아, 생각처럼은 안 돼요. 얘를 와리가리를 잘 하시던데, 다른 분들을 보면. 일단 얘는 건드려지는 것들은 다 건드려진 저 보는 게 좋은 것 같은데, 얘를 잡아서 다른 애들을
네네, 뜨세요. 말씀하세요. 네.
여기를 잡아볼게요. 여기를 잡으면 어떻게 되려나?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걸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마지막 기회인데, 마지막 기회는 얘를 잡아볼게요. 이렇게 좀 허무하게 끝나버리네요.